초강력 로봇청소기 T30S 프로 에코백스 로봇청소기 사용후기와 특징. 집안일로 지친 하루 청소까지 신경 쓰기란 쉽지 않죠. 그런데 에코백스의 디봇 T 삼십 에스 프로 디에스엑스 삼십구가 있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. 이 로봇 청소기는 원격 제어와 자동 충전 기능을 갖추고 있어 청소를 훨씬 더 간편하게 만들어줍니다. 스마트폰으로 어디서든 손쉽게 조절할 수 있고 청소를 마치면 스스로 충전 스테이션으로 돌아가는 모습은 참 신기하답니다. 후기를 보면 여름철에 땀 흘리며 바닥 청소하던 분들이 이 제품 덕분에 그 스트레스에서 해방되었다고 해요. 특히 사십 대 주부님께서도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에코백스를 골라 만족하고 계시다니 믿을 만하지 않나요? 일상의 편리함과 삶의 질을 높여주는 에코백스 디봇 T 삼십 에스 프로 디에스엑스 삼십구와 함께 더 나은 삶을 만들어 보세요. 지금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.